나나 뛰어줘야지.
낫아웃 상황인데 그냥 그대로 더그아웃으로 들어갑니다.
그래서 삼 루 주자가 되게 아쉬워하고 있네요.
네.
낫아웃인데 뛰었어야 된다고.
그렇죠.
네.
그러면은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죠. 아웃카운트 하나가 늘었고요.
네.
초구 스트라이크.
근데 이제 또 이제 사회인 하시는 분, 사회인에서 야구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폼이 있으면 자기만의 그 폼, 그러니까 그 뭐랄까, 이 그 루틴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막 빠르게 던지려고 슬라이드 스텝을 잘 허용, 그러니까 하지 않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.
네.
리드, 리듬이 깨지니까.
아.
그렇겠네요.
네.
예.
대신에 잘 던지면 되죠, 뭐.
스윙. 대차게 휘둘러 왔습니다.
아, 진짜.
제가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오랜만에 대회에 출전을 하기도 하고 삼진 아웃. 자, 지금 아웃카운트 두 개를 삼진으로 다 솎아내고 있는 노현태 선수입니다. 선수들이 이렇게 어, 유니폼이 잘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다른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출전하는 경우들이 오늘 몇 종종 있더라고요.
네, 네, 많아요. 네.
예. 그래서 아, 이게 선수 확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.
네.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예.
아, 그러니까 들어오시면 된다고요.
음, 저분은 본인 이름으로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
음, 네.
이주원 선수.
아, 등번호 오십일 번의 이주원 선수요. 투아웃 주자 삼 루.